안녕하세요. 네, 저는 LG CNS Entrue 컨설팅 소속 어, CX 전략그룹 이완 컨설턴트입니다. 저는 작년 이천이십 년도에 신입으로 입사를 했고요. 어, 지금 컨설팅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현재 고객사의 씨엑스와 관련된 전반적인 업무를 어, 컨설팅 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씨엑스란 Customer Experience라고 해서 고객 경험, 고객 가치를 말을 하고 있는데요. IT 시스템을 사용을 할 때 고객이 이 IT 시스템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어, 어떤 문제점을 해결해주고 컨설팅을 해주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엔트루에 지원을 하게 된 이유는 어, 제 전공 관련된 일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 전공은 산업공학 석사이고요. 어, 세부 전공으로는 에이치씨아이, 유엑스를 공부하였습니다. 어, 이 학문은 어떻게 하면 사람이 IT 시스템을 잘 사용할 수 있을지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IT 산업 현장에서 제 전공이 어떻게 쓰이는지 알고 싶게 되었고, Entrue 컨설팅이 제 전공을 가장 잘 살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돼서 지원하였습니다. Entrue 컨설팅은 단순 컨설팅 업무만 하는 것이 아니라 LG CNS 사업부 분들이랑 같이 협업을 해서 어떤 IT 시스템의 전반적인 업무를 같이 수행을 하고 이러한 전반적인 업무를 배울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주니어여서 많은 프로젝트를 하진 않았지만 최근에 했었던 그런 엘지전자의 한국 온라인 사업 강화 프로젝트를 했었는데요. 이 프로젝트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주 엘지 씨이오께도 보고가 들어가는 프로젝트였고 많은 경영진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업계 동향도 굉장히 많은 리서치가 필요했었고 업무 난이도도 굉장히 높았는데요. 다른 동료분들이랑 같이 협업을 해서 잘 끝낼 수 있게 되었고 어, 제 자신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였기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총 세 가지를 배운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문제 해결 능력, 두 번째로는 커뮤니케이션 역량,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리서치 능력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컨설팅 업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문제 해결 능력이거든요. 고객사의 문제점을 찾아내서 이 문제점을 다양한 방법으로 심도 있게 고민해보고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울 수 있게 되었고요. 두 번째로는 고객사 앞에서 프레젠테이션도 해야 하고 굉장히 많은 문서 작업을 통해서 그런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키울 수 있게 되었고요. 세 번째로는 어, 고객사에게 알맞는 정보를 찾아내서 이렇게 제공하는 그런 리서치 능력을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면접에서 문제 해결 사례를 물어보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지금까지 살면서 어떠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었는지 이러한 사례 위주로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화상 면접으로 다 진행을 했었는데 어, 동영상 연습으로 제가 한 백 번에서 한 이백 번씩 찍으면서 이제 준비를 했었거든요. 이렇게 좀 남들과는 좀 다른 차별화된 방법으로 면접 준비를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을 정도로 준비를 하니까 입사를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열심히 준비하셔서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팔 년에 Entrue 컨설팅에 join해서 현재 Entrue 컨설팅 전자화학그룹에서 총괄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는 십삼 년차 컨설턴트 김태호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어, 하이테크 제조기업들과 그다음에 화학기업들을 대상으로 혁신 활동을 leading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사로는 엘지전자, 디스플레이, 에너지 솔루션 등과 같은 엘지의 제조 계열사 등이 있고요. 어, 에스케이, 지에스, 엘에스와 같은 외부 시장의 기업들을 대상으로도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컨설팅을 하는 일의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마케팅, 알앤디, 생산, 품질, 물류와 같은 어, 고객한테 제품을 delivery 하기까지의 value chain 상에서 고객들의 pain point를 찾고 이를 해결하는 어, 과제들을 찾아서 실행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기계공학과를 졸업하고 첫 직장 생활을 엔지니어로 시작을 했는데요. 그때 당시에 저희 조직이 컨설팅을 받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컨설팅 프로젝트의 멤버로 참여하게 되면서 컨설턴트들의 일하는 방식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어, 문제를 정의하는 어떤 시선이나 방식, 그 다음에 insight를 가지고 해결 방안을 어, 도출하고 이를 실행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엔지니어로서 루틴하게 일하던 방식과는 많이 다름을 알게 되었고 어, 매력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어, 저도 업무를 컨설턴트로 전환해야겠다는 마음을 먹게 되었고, Entrue 컨설팅이 어, 제 알앤디 경력과 저의 컨설턴트로서의 꿈을 이루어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서 Entrue 컨설팅에 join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Entrue 컨설팅만의 장점을 이야기하면요. 저희가 보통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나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의 제언의 형태를 많이 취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고객사에서 실제 그 일을 진행을 했는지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를 확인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희 Entrue 컨설팅은 엘지 그룹에 속한 컨설팅 조직이기 때문에 실제 저희가 컨설팅의 결과물로 낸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현장의 변화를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 저희 Entrue 컨설팅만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처음으로 피엠을 했던 프로젝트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 전까지는 피엠을 모시고 또는 멤버로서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 첫 피엠을 한 프로젝트에서는 제가 프로젝트의 전체 일정, 그다음에 추진 방법론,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 모든 것을 제가 온전히 처리해야 된다는 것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던 기억이 있고요.
어, 실제로 그 당시에는 하루에 세네 시간 정도밖에 못 자면서 프로젝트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프로젝트를 마무리하고 나서는 제가 한 단계 성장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요. 그 이후에 투입되는 어떠한 프로젝트에서도 제가 잘 해낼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어, 제가 컨설팅 업무를 하면서 성취감을 느꼈었던 때는 고객이 문제가 생겼을 때 저를 찾았을 때입니다. 저는 이것을 reputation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서 사 년 정도 프로젝트를 한 경험이 있는데요. 그 기간에 하나의 프로젝트를 사 년 동안 한 것이 아니라 한 열 개 정도의 프로젝트를 사 년에 걸쳐서 진행했습니다. 근데 처음 투입될 당시에는 어, 조건만 맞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로 제가 투입이 됐었는데, 사 년 동안 지나오는 과정에 있어서는 김태우라는 컨설턴트가 들어와야지만 일을 할 수 있다라는 reputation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과정을 보면서 어, 컨설팅 업무에서 제가 좀 성장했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요. 이러한 reputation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적극적으로 프로젝트를 수행했던 점, 그리고 꾸준한 학습을 통해서 인사이트를 고객에게 제공했던 것도 있을 건데요. 무엇보다 중요했던 것은 어, 고객과 이해관계자들과 적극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어, 역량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컨설팅 업무를 한마디로 워라밸이 좋다 나쁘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어, 프로젝트는 주어진 기간과 한정된 리소스로 성과를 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 프로젝트 기간 중에는 굉장히 바쁘게 업무가 진행이 됩니다. 실제로 주말이나 밤에 물리적으로 사무실에서 근무를 하진 않지만 어, 프로젝트와 관련된 생각으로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고요. 프로젝트가 마무리되고 나서 다음 프로젝트에 투입되기 전까지의 기간 동안은 언제든지 긴 기간 동안 마음껏 휴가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컨설턴트라는 직업은 작던 크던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전체를 진행시키고 마무리할 수 있는 역량이 중요합니다. 이와 유사한 사례로 학교에서 논문 등재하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논문을 쓰기 위해서는 주제를 정하고 과거의 연구 논문들을 분석하고 나만의 가설을 세우고 이를 실험으로 검증해서 그 결과를 학술기관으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는데요. 이 과정이 저희의 컨설팅 업무랑 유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외에도 공모전 출품이나 스타트업 활동들도 본인이 온전히 전체 프로세스를 리딩하고 마무리하는 관점에 있어서는 굉장히 컨설팅 업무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컨설턴트가 갖춰야 할 역량 관점에서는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저는 대표적으로 한 가지만 이야기하라고 한다면 센스를 말하고 싶습니다. 제가 정의한 센스는 여러 가지 프로젝트 상황과 고객과의 관계에서 상대방을 감동시키는 말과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식과 insight만을 가지고 고객과 커뮤니케이션 할 때보다 센스를 가지고 어, 전달할 때 훨씬 더 큰 임팩트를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센스를 강화하는 첫 번째 방법은 세상 모든 것에 대한 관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세상의 변화에 대한 관심, 프로젝트나 주변 환경의 변화에 대한 관심, 사람에 대한 관심이 내재화되어 있다면 컨설턴트로서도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 시대에 세상의 변화를 최전선에서 경험하고 leading하고 싶으시다면 Entrue 컨설팅이 최고의 선택이라고 자신합니다. 큰 꿈과 계획을 가지고 Entrue 컨설팅에 지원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